안녕하십니까. 대전, 세종, 충남 뉴스입니다. 헝가리에서 침몰한 유람선에는 대전과 세종, 충남 주민 여덟 명이 타고 있었습니다. 부부 세 쌍과 남매까지 모두 가족 단위 여행객이었는데요. 이 가운데 두 명이 구조됐고 한 명은 숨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이정은 기자입니다.
사고 유람선에 탄 대전과 세종, 충남 지역 주민은 모두 여덟 명입니다. 오륙십 대 부부 세 쌍과 이삼십 대 남매로 모두 가족 단위 여행객이었습니다. 특히 부부 세 쌍은 남편들이 모두 특허청 퇴직자로 부부 동반 해외여행을 나섰다 사고를 당했습니다. 이들 가운데 지금까지 구조된 사람은 두 명으로 특허청 공무원 출신 예순한 살 안모 씨와 남매 중 누나인 서른두 살 정모 씨가 사고 직후 현장에서 구조됐습니다. 하지만 안 씨의 부인과 정 씨의 동생을 비롯해 다섯 명은 여전히 생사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. 이런 가운데 애초 실종된 것으로 알려졌던 쉰아홉 살 이모 씨는 충청남도가 행정안전부를 통해 확인한 결과 숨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이 씨는 남편이 특허청에서 퇴직한 뒤 서산시의 귀농에 살고 있었고 부부 동반 여행에 나섰다 변을 당했습니다. 사고 피해자의 거주지가 파악되면서 해당 자치단체는 사고대책반을 꾸려 정확한 생사 확인과 긴급 지원에 나섰습니다.
그 지원 어, 본부를 차려서 모든 동향 또 우리가 지자체로서 어, 그 챙겨줄 부분이 있는지.
또 현지 상황을 신속하게 공유하며 가족들의 사고 현장 방문을 위한 편의 지원과 함께 후속 대책 마련에 착수했습니다. KBS 뉴스 이정은입니다.